충절의 고장 충남에는 아름다운 섬 안면도가 있다. 섬 안쪽에는 어족 생태계 보고인 천수만이 있고 밖으로는 서해가 있으며 울창한 아름드리 소나무 힐링숲과 긴 백사장이 펼쳐져 있다. 또한 긴 해안선을 따라 해수욕장이 많아 휴가철 많은 피서객이 찾고 있으며 국내 최고 황홀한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명소가 있고 또 어족 자원이 풍부하여 다양한 먹을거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다. 2. 삶의 터전. 안면도는 태안군의 8개 읍면 중 안면읍과 고남면으로 되어 있는데 9개의 법정리 193개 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65개 자연부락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으며 안면읍의 경우 총 5천여 가구 중 900여 가구가 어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어촌계는 고남면 포함하여 44개가 있다. 그동안 어민들은 예전부터 삶의 터전인 바다에서 채취를 통한 생업을 해왔는데 잡기만 하다 보니 개체수가 적어져 수입이 자연적으로 줄어들자 요즘은 종패 등을 어장에 넣어 기르는 어업을 하고 있다. 그러나 사료비, 인건비 상승으로 수익성이 떨어져 어려움을 겪자 그 대안으로 어민들이 직접 가공 판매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하여 6차 산업을 하고자 계획 중에 있다. 3. 제안 구성 요건과 배경. 안면도에서 생산되는 것으로 꽃게, 해삼, 대하, 굴 등 종류가 많지만 6차 산업 홍보를 위한 상품의 브랜드로 사계절 매출이 발생하는 바지락을 대표 상품으로 선정하여 기초 스토리를 구성하고 설명하였으니 참고하기 바란다. 4. 의뢰인 제안자 함께 고민하기. 가. 브랜드 이름 무엇으로 해야 한번 듣고 오래 기억할까? 나. 브랜드 카피, 맛, 동산, 청하 등 각종 카피 활용. 다. 브랜드 타깃, 바지락의 구매 소비 대상은? 라. 브랜드 메시지, 광고를 보게 되는 대상에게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 마. 브랜드 효능, 어떤 전문가를 통해 전달할 것인가 아니면 자료로 할 것인가? 바. 브랜드 영향, 상동. 사. 브랜드 요리, 상동. 아. 브랜드 체험, 정기적으로 어떤 체험을 실시할까? 자. 브랜드 유통 채널, 구성 스토리를 어떤 플랫폼을 이용할 것인가? 차. 브랜드 유통 방법, 인터넷 생중계, 카드뉴스, 카페, 블로그, 밴드. 카. 브랜드 유통 대상, 여성 일반인. 브랜드, 바지락 이야기 매크르 기획. 첫 번째, sender, 스토리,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안면도 조개 이야기. 대상, 여성 주부 일반인. 관심, 건강 다이어트 웰빙 요리. 조개의 효능, 1. 근육 생성, 2. 다이어트, 3. 빈혈 개선, 4. 피로회복, 5. 경련 개선, 6. 성인병, 7. 간기능. 브랜드 목표, 웰빙과 바지락 효능.
메시지 스토리, 건강하고 행복한 예쁜 삶. 여성 주부 요리사. 맛있는 조개 먹으면 건강 미인이 된다. 조개 영양, 단백질 함량이 높고 단백질 구성 아미노산질도 우수하며 특히 필수 아미노산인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발린, 루이신, 이소루이신, 메티오닌, 트레오닌, 라이신과 성장기 아이에게 꼭 필요한 아르기닌과 히스티딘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바지락 영양과 요리. 채널, SNS, 페이스북, 트위터, 카페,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 등. 여성 주부 일반인. 먹방 체험, 조개잡기 체험, 요리 체험, 안면도 체험, 각종 체험, 인터넷 생방송, 갯벌 체험, 조개잡이 체험, 조개해금 체험, 조개까기 체험, 조개젓갈 담기 체험, 딴조개 건조 체험, 조개요리 체험, 해총박물관 견학 체험, 체험단 조개요리 대회, 안면도 어촌 체험 소개, 리시버, 스토리, 건강 다이어트 여행, 바다 체험, 조개요리 체험. 대상, 여성 주부 요리사 일반인. 관심, 건강한 먹을거리, 안전한 먹을거리, 글, 작품, 블로그 체험 후기 소개, 체험 영상 경진대회, 체험사진 경진대회, 체험 나도 작가, 이팩트, 스토리, 건강한 미인이 되려면 맛있는 조개요리 먹어야. 대상, 여성 주부 일반인. 관심 아름다운 청정 안면도, 안면도 관광지 소개, 안면도 어촌계 소개, 안면도 어업인 소개, 브랜드, 보도자료 유통자료 생성. 이상으로 기획안 설명을 마치며 끝까지 시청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브랜드 사업과 관련하여 귀어촌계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